자, 오늘 6월 3일 마감 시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 시장이 전일에 많이 올라갔습니다. 다우가 1.33%, 나스닥이 2.6%, 그리고 2.69%고요. S&P가 1.8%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 시장은 뭐 부실하죠. 여러분들이 이제 기대했던 양들이 있을 텐데 그만큼 못 올라갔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코스피는 0.44, 코스닥은 0.04, 0. 진짜 0.44, 0.04는 잘못 썼나요? 오늘 4자가 4개네요. 지옥장이었네요. 그래서 하락 종목과 상승 종목이 한 6대4 정도로 상승 종목이 조금 더 많았는데, 개인적으로 아마 다들 코스닥을 좀 더 많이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느낀 지수 상승폭이 더 작게 느껴질 수도 있는 하루였습니다. 특히 요즘 거의 방송할 때 제가 이제 다음 주 이데일리 방송을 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요즘 그럼 처음 말이 거의 똑같거든요. 요즘 장이 너무 지루하죠. 요즘 너무 장이 지루합니다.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지루할 수밖에 없는 게 추세가 이렇게 강하게 이제 상승으로 나온 것도 아니고, 빠질 때 되면은 되게 겁나고 하방 깨지는 거 아니야 싶다가 들어올 때도 살짝 들어 올려주고, 지금 이런 정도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 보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선을 그었지만 이게 두 달치입니다. 이게 두 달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. 좀 더 자세히 보면은 뭐 조금 올랐다가 조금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, 계속. 그러니까 이제 있는 사람은 지루하고 이제 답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1월 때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. 지수 좀 시장에 대해서 긍정 낙관론자도 있고 비관론자도 있고 뭐 용호 상박인데 저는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립니다. 이번 달 올 1월부터 저는 1월 달에 지수가 얼마였죠? 1월에 2900 이럴 때도 제가 올해는 2500 후반까지 열려 있습니다. 그때 욕 많이 먹었죠. 2900대 2500 얘기하면은 욕 먹죠, 사실. 그때까지 그 자리까지는 내려올 거다. 그리고 깨지지 않고 박스권 장세 이어질 거다. 올 1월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으면 앞으로 종목의 view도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view가 개별주 장세, 박스권 형태 개별주 장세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가 좋습니다. 내가 가진 종목들은 못 가고 남이 가진 종목들만 또 뛰는 게 보입니다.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것입니다.
이데일리 방송에도 열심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선수들은 신나고 개인들이 어려운 시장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왜 그러냐면은 선수들은 차트에 녹아져 있는 소문에 매수를 하고 개인들은 언론에 나온 뉴스를 보고 매수를 합니다. 근데 요즘 뭐 기사들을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은 직접 쓰는 기사가 아니라 대부분 보도자료를 보고 베껴 쓰거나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직접 취재하고 탐사보도하는 시대가 아닙니다. 요즘은 그냥 뭐 기자들 기사 쓰는 거 보면 남의 인스타 보고 쓰는 경우가 많죠. 그냥 거의 뭐 책상머리에서 기사 쓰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십니다. 그럼 누군가가 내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서 보도자료를 기자들을 통해서 기사에 올렸다면은 여러분들은 매도를 해야 될 때 매수를 한 꼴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걸 잘 한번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매매를 하고 계시는지. 선수들은 지금 같은 때 전략을 짜고 개인들은 지금 같은 때 기도를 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개인들이 퇴출되기 딱 좋습니다. 제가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앞으로 주식을 안 하시겠다면은 이 시기에 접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사람이 주식을 잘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주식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지만 다른 분야에서 저보다 다른 분야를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. 그러면은 잘하는 분야를 하는 게 맞습니다. 다만 언젠가 돌아올 것 같다 혹은 앞으로도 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. 최소한 매수를 할 때 목표가, 손절가, 보유기간 세 가지 정도는 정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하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손절을 치실 때는 손절을 치셔야 됩니다. 이게 왜 무슨 얘기냐? 여러분들 매매 어떻게 하십니까? 조금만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스트레이트 쭉 올라가주면 좋은데 안 이러죠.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하니까 올라갔을 때 100만원 벌었어요. 내려와서 50만원 벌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100만원 벌었다를 생각을 해요. 그러다가 50만원 다시 100만원 됐다가 한 80만원쯤 돼요. 그러면은 이거 다시 50만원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차익 실현을 해버립니다. 그런 경우들이 많고, 이게 뭐 남의 돈 버는 게 쉬운 게 없는 거죠. 손실 나면은 마이너스 50, 100 가요. 그러다가 조금만 한 마이너스 80 되면은 아, 올라오겠지, 올라오겠지. 그러다가 100, 150 가요. 아, 아까 80일 때 팔걸, 마이너스 80만 원만 손실 봤을 때 팔걸. 그러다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200만 원, 300만 원 돼도 손실이 무서우니까, 손실 나는 걸 확정하기가 두려우니까 못 팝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은 짧게 먹고 손실은 길게 가져가요. 반대로 하셔야 되거든요. 수익은 길게 가져가고 손실은 짧게 가져가야 됩니다. 지난번에 이제 저희 유료방 회원님들이 KG스틸 이런 거 120%씩 수익 내는 것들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, 뭐 저기 인증도 해드리고 했는데, 그 변동성 가운데서 그걸 다 꾸역꾸역 버텨가지고 끝까지 갔기 때문에 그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. 수익을 여러분들이 길게 끌고 가시는 습관을 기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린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. 기도만 하고 있으면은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지금 시기는 어느 정도 하방이 잡혀있고 좀 안정감을 조금씩은 찾아가고 있고 환율도 조금 안정되고 있는 국면에 들어와 있습니다. 이럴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내 거는 안 움직이고 남의 건 잘 간다 이런 말씀만 하지 마시고 지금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전략 단순하게 지지난주 라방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매매할 때 복잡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목표가, 손절가, 보유기간 세 개를 정하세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전략이 있는 종목들이라면은 손실이 있던 수익이 있던 가져가실 수 있겠죠. 근데 생각했을 때 그런 전략이 아니라 그냥 뉴스 하나 좋은 뉴스 떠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가지고 가져가시는 거면 지금이라도 전략 전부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지금 마이너스 30%, 40% 지금 주변에도 반토막 나신 분들 많더라고요. 문자 오시는 거 보니까 방송에 제가 매일 문자 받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만 반토막이 아니고 혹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30% 40%가 되는 게 아니고 남들도 다 그렇습니다. 그렇다면은 내 종목만 빠진 게 아니고 남의 종목 다 빠졌거든요. 내가 내 종목에 대해서 전략이 없으면은 차라리 내 종목을 싹 다 정리하고 전략이 있는 종목들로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. 전략이 있는 종목들을 가져가라는 게 지금 당장 슈팅 나오는 종목들을 가져가라는 게 아닙니다. 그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, 내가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종목들, 제가 말씀드리죠. 요즘 같은 때는 실적 나오는 종목들, 그 중에 하방을 잡고 바닥권에서 힘을 모으는 저평가 구간에 있는 종목들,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략이 있는 종목들로 지금은 교체해 가신다면은 마이너스 구간에 있는 것들, 내 계좌를 다시 돌릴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습니다. 존버만이 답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, 지금 같이 그래도 이번 주 월요일 쉬지요. 현충일로 쉬는데 이때까지 한 3일 동안 내 계좌인 종목들을 한 번씩 찬찬히 보시고, 혹은 내가 사고 싶었던 종목들 정말 내가 전략이 있어서 사는 건지 아니면 그냥 움직여서 사는 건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하시면서 매매를 복귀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